네, 김포 구례 현장, 여기는 미용실. 오늘도 마무리 작업을 하러 들어왔습니다. LED 모드를 저 위에 경관 조명처럼 어닝 아래쪽에 시공할 예정입니다. 여기 갈바판 끝에서 이쪽 부분 끝까지 시공할 예정입니다. 마지막 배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팀 막둥이인데 얼굴은 막둥이가 아닙니다. 좋아합니다. 어닝 밑과 대리석 위에 모드를 부착했기 때문에 조금 이따 불이 들어오면 엄청 전구색으로 환하게 비추실 겁니다. 220V의 안전기를 연결하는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두 번째 현장 서울 강서구 마곡동 옥상의 간판을 철거했습니다. 이 채널 로고 간판은 규격이 커서 옥상에서 철거되지 않아서 시공날 크레인을 갖고 와서 철거할 예정입니다. 220 전선만 남겨놓고 깔끔하게 선을 정리했습니다. 간판 철거 후 전체 정리를 해놓고 오늘은 이만 현장에서 철수합니다. 시공날 전체적으로 이제 폐기 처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같은 건물 1층에 시트지 철거 후 현장날 재시공하기 위해서 지금 철거하고 있습니다.
햇빛이 들어 날씨가 따뜻해서 철거가 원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예쁜 디자인을 해 다시 저 위치에 재시공할 예정입니다.
그래도 보존 상태가 나쁘지 않아요. 도색이 잘 돼 있어.
옛날 간판을 매장에 와서 다시 새 간판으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아크릴을 교체 후 새로 LED 형광등과 전체적으로 작업을 할 것입니다.
이게
형광등, LED 형광등 조립까지 제작이 완료됐고, 이제 PC판을 껴서 조명을 나오게 하겠습니다. 세 번째 감성 간판 제작 중입니다. 아크릴 PC를 새 것으로 교체 후 시트 작업할 예정입니다. 프레임은 깨끗이 손질 후 감성 간판의 느낌을 그대로 살릴 계획입니다. 여기는 서울 강서구 방화동 행복을 걸다 앞입니다. 커팅기로 시트 커팅을 한 후 조명용 아크릴 PC판에 글자를 붙일 겁니다. PC판 교체 후 지금 정면에 아크릴판 위에 시트지로 새로운 간판이 완성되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테스트 완료 후 LED 전구 테스트 완료를 하고 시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영등포 고깃집에 설치될 감성 간판.